예. 8월 9일 금요일, 예, 내비 영업사입니다. 예. 사쿠라도 갖고 이제 내비만 남았습니다. 예. 50분 오시고요. 예. 자, 보세요. 황교안이 손잡았을 때 윤석열이가 이 사람 밑에죠. 그쵸? 위가 아니라 밑에잖아요. 응? 검찰 쪽에서나 대장이지 이 사람보단 밑에예요. 그쵸? 야당의, 예, 부하입니다. 부하. 예. 권력의 부하. 그렇듯이 이때 이제 박근혜 때 이 양반이 뭐였어요? 예, 이 자리였었죠? 문재인 때도 이 자리였고, 그쵸? 이 양반이. 그쵸? 지금 대통령 때 말고 그 전에 야당일 때 문재인이가 이랬으면 황교안도 이랬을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여러분. 어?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. 어? 황교안이가 뭐 나라를 지켜줄 거다. 황교안이 되면 점잖은 사람인데 뭐 되고 나면 무서워져 있을 것이다. 무서울 것이다. 예. 참고로 사람은 안 변해요. 이 착한 이미지와 착한 사람은 끝까지 착하게 갑니다. 강한 사람이 강하게 가는 거고. 자, 인상을 보세요. 예. 그리고 이 양반이, 예, 박근혜 탄핵시켰을 때, 탄핵 때, 예, 또 이 양반도 또 한 몫을 했죠. 이 양반은 뭐야? 같이 뭐 악수하고 일일이 아니지. 그쵸? 예, 보세요. 황교안 검찰 편향 인사 우려, 윤석열 잘 반영하겠다. 예. 뭐 나 좀 잘 봐달라 이 얘기인가? 예? 이 양반은 빨리 자기 스스로 내려와야 됩니다. 예. 아무 일 없이, 아무 일도 터지지 말고 그냥 스스로 내려왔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